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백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가슴 떨리는 사진한장 보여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삼성전자 올해 역대급으로 좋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사월 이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겁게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제 날씨가 꽤 더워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삼 개월만 지나면 뜨거운 여름이 오게 되는데요. 뜨거운 여름만큼이나 우리들에게 뜨거운 불장이 찾아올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어제는 삼성전자 보통주가 천삼백 원 빠졌었는데요. 일 퍼센트 중반대 정도 빠졌습니다. 여러분, 일 퍼센트 중반대 빠졌으면 많이 빠진 건가요? 아니면 적게 빠진 건가요? 사람마다 느끼는 정도가 다르겠지만 사실 일 퍼센트 중반대 빠진 거는 사실 많이 빠진 건 아닙니다. 기업의 펀더멘탈에 문제가 있어서 빠진 게 아니라 수급적인 측면에 의해서 빠진 겁니다. 제가 누누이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기업의 펀더멘탈 문제가 아닌 수급적인 문제로 인해서 주가가 빠질 경우에는 돈을 벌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에 주식을 매수해야 하는 기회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는 소액이라도 담아가는 날이 맞는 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올해 연말에 가서 주가를 보면 지금보다 훨씬 많이 올라가 있을 건데 뭐가 그리 걱정이신가요? 올해 연말 정도에 매도를 한다고 가정을 한다면 지금 싸게 사는 게 좋은 거 아닌가요? 아니면 가지고 있는 돈을 모두 다 사버려서 더 이상 주식을 살 돈이 없으신가요? 물론 더 이상 돈이 나오지 않는 분이 있는 돈을 모두 다 써버린 상황에서 주가가 떨어진다면 상당히 허탈하고 걱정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다는 건 이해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분할 매수를 하셔야 하는 것이고, 꾸준한 현금 흐름 창출은 주식 투자를 임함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더 이상 들어올 돈이 없다는 건 또 다른 심리적 압박을 느끼게 하게 됩니다. 주가가 떨어질 때 돈이 없으면 정말 안타까운 기분이 들기도 하고요. 싸게 살 수 있는 순간이 왔는데 그때 총알이 없으면 그것만큼 아쉬운 것도 사실 없습니다. 항상 총알을 적정 수준을 놔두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현금 흐름 창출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현금 흐름 창출에 포커스를 두시고 주식 투자에 임해 주시면 매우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반도체 부족이 심화되면서 디램 가격 오름세가 심상치 않은데요. 모바일과 피씨용 디램뿐만 아니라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서버용 디램의 가격 상승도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에 따라서 삼성전자의 반도체 실적도 함께 높아질 전망인데요. 앞으로 좋아질 반도체 실적을 축하한다는 의미에서 박수 한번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이 분기 디램 전체 평균 가격이 전 분기 대비하여 최대 이십삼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보이고요. 당초 예상한 전망치인 최대 십팔 퍼센트보다도 오 퍼센트포인트 더 높아진 것입니다. 피씨용 디램의 경우 현재 거래가 진행 중인 디디알 포 모듈의 평균 판매 가격은 전분기보다 이십오 퍼센트 상승할 걸로 보여지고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원격 수업과 재택근무가 이어지면서 노트북 수요가 증가한 것이 가격 상승의 큰 원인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매년 이 분기는 노트북 생산 성수기로 당분간 제조사들의 출하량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서버용 디램도 전분기 대비하여 이십오 퍼센트가량 상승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서버용 디램은 페이스북, 애플, 그리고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로 불리는 글로벌 클라우드 서비스 업체의 데이터 센터 서버를 구축하는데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부품입니다. 아이티 기업들의 투자 확대와 클라우드 이전 수요가 예상보다 훨씬 강해 보입니다.
피씨용에 비해서 고부가가치 제품인 서버용 디램은 특히나 수익성이 좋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팔 년 반도체 슈퍼 호황기와 지난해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삼성전자의 역대급 실적을 이끈 바 있습니다. 지속적인 가격 상승세가 이어질 경우 삼성전자의 깜짝 실적이 예상되는 배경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여러분, 디램 공급 시장이 본래 과점 구조인데다가 지난해 하반기에 공급업체들이 서버용 디램 생산을 스마트폰과 피씨 등으로 교체를 하면서 수급 불균형이 더욱더 심화된 상황이고요. 계약 과정에서 삼성전자가 유리한 위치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삼성전자 전체 실적을 두고 보면 마냥 좋아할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스마트폰과 가전, 티비 등의 아이티 완제품 사업을 함께하고 있는 삼성전자에게 반도체 대란은 양날의 검과 같기 때문입니다. 차량용 반도체에서 시작된 공급 대란은 최근 사업 전반으로 확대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서 삼성전자 소비자 가전 부문에서 원가 상승이나 생산 차질을 우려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삼성전자 티비 사업을 총괄하는 한종희 영상 디스플레이 사업부장은 이날 서울 삼성동 코엑스에서 열린 월드 아이티쇼 이천이십일에서 반도체 쇼티지 상태가 이대로 간다면 티비를 못 만드는 경우가 올 수도 있다면서 모두가 윈윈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다고 말하였습니다. 삼성전자 스마트폰 사업을 총괄하는 고동진 사장도 지난 정기주주총회에서 반도체 수급 불균형으로 인한 생산 차질 가능성을 내비친 바 있습니다. 여러분, 증권사들이 제시한 삼성전자의 올해 평균 실적 전망치는 이날을 기준으로 매출 이백육십오조 원, 영업이익 사십칠조 육천억입니다. 실적이 전망치대로 나온다면 매출은 역대 최대이고요. 영업이익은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에 이어서 세 번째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삼성전자의 사업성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삼성전자의 펀더멘탈에 문제가 없는 상황에서 수급적인 문제로 삼성전자의 주가가 빠질 경우에는 삼성전자 주식을 매수하는 절호의 기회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 가슴 떨리는 사진 한 장 보여드립니다. 걱정 마라, 삼성전자 올해 역대급으로 좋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노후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시면 백 퍼센트 아니 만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강하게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저 멀리 달나라로 날려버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삼전 대박 기원 구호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삼전은 십오만 원이다. 어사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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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